이걸 외측에서, 외측부에서 본 하지입니다. 하지. 예. 그렇게 안 보이죠? 요 다섯 번째 발가락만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 위치상. 경골하고 거골하고 연결되어 있는 인대가 있어요. 경고, 어, 아, 그, 여, 여기 외측에서 이제 비골이지. 음. 비골하고 경골, 어, 거골하고 연결되어 있는 인대가 있습니다. 거비. 예. 거골, 비골. 그래서 거비라 그래요. 거비 인대라 그러는데, 인대가 뒤쪽으로도 있고, 예, 요 앞쪽으로도 있어요. 앞쪽으로 있는 건 이제 전거비. 예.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있는 것은 후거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종골이에요. 종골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예, 종비. 예. 종비인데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예, 그러니까 하지, 하태, 하지가 있는 이제 하태라고 하는 게 정확하죠, 그렇죠? 예. 하태라고 하는 게 정확한데, 하태에서 발목하고, 그러니까 겨, 그, 그러니까 그 하태 플러스, 예, 발목하고 연결되어 있는 인대를 말합니다. 앞쪽에 있어서, 예, 전거비, 전, 예. 뒤쪽에 있어서, 예, 후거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뒤꿈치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예, 종비, 예, 종비 인대라고 해요. 요 세 개의 인대가 있어요. 전거비 인대는, 전거비 인대는 발을 배굴이나 저굴을 했을 때, 예, 이 거태관절에서, 예, 이 거골이 앞쪽으로 저굴, 배굴 할 때, 예, 이 거골이 앞쪽으로 전방으로 빠지는 것을, 전방으로 빠지는 것을 방지하는 역을 합니다. 방지하는 역을. 예. 그러니까, 예, 겉, 거골하고 하태가 만나는 요 관절을 거태관절이라 그러는데, 거태관절 움직임 속에서 거골이 앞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게 배골, 배, 이게 저굴을 하게 되면, 예, 그, 그 거골이 앞으로 밀리죠. 이때 이걸 잡아주는 역을 해요. 전거비는. 후거비는 반대지, 그치? 피티 뒤쪽으로, 그러니까 후방, 후방으로 아탈구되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발을 저굴시킬 때마다 이 거골이 앞쪽으로 빠져나오는데 그걸 빠져나오지 못하게 바깥에서 잡다 보니까 여차하면 말이에요. 여차하면은, 예, 아차하는 순간에, 예, 이 전거비 인대가 기능을 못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접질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발이, 예, 그 네 번 시킬 때, 발을 invert 시킬 때, invert라는 게 그, 어, 네 번 시킨다는 뜻인데, 엄지발가락을, 예, 엄지발가락을 안쪽으로 당길 때, 이때 이제 바깥쪽, 바깥쪽 여기 거태관절 부위가 거골하고, 예, 그, 그, 저기 비골, 예, 요, 여기 이 관절 부위가 늘어나게 돼요. 요때, 요때도 손상이 일어나는데 주로 그것 때문에 이, 일어나지만, 네 번이 일어날 때 일어나지만, 얘가 중요한 건 뭐냐면은 거골이 앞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잡고 있다가 네 번이 일어날 때 아차하는 순간에 그, 그 힘의 균형을 놓칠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발목을 뼭니다. 이게 네 번 염좌라고 합니다. 네 번 염좌. 네 번 염좌는 발을 접질렀을 때 바깥쪽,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돌아오고, 예, 바깥쪽이 늘어나면서 생기는 염좌예요. 그래서, 예, 여기가 제일 많이 손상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예, 그 종비, 뭐 종골이나 거골은 이제 그 저기 뭐예요, 후거비하고 종비는 거의 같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얘가 먼저 일어나게 되면 이 트라우마가 생기게 돼요. 전거비가 한번 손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자기가 약한 걸 알기 때문에 느닷없이 갑자기 외번이, 외번 동작이, 그러니까 내번 동작이 강력해지면 발을 안쪽으로, 예, 당기는 동작이, 예, 그 강력해지게 되면 반복적으로, 예, 여기서 이제 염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 염좌가 많아요. 네 번 염좌가 많이 일어난 이유가 뭐 예를 들면은 무슨 뭐, 뭐, 에, 그 비골이, 에, 경골보다 너무, 에, 그 멀리 있다, 원위에 있다. 그 다음에 비골을 지탱하는 근육은 장단 비골근인데 경골을 지, 지탱하는 근육은 전경골근, 후경골근이다. 네 번각은 이십 도인데 얘는 십 도밖에 안 된다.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도, 예, 이, 이 바깥쪽, 바깥쪽에 여기 인대는 내측의 인대보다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도 전거비가 더 많이 그 손상을 받게 됩니다. 앞쪽에 있기 때문에, 에, 그 거골이 족저를 할 때, 발을 내릴 때 거골이 앞으로 굴러가는 것을 막다 보니까 이때 앞으로 굴를 때 저굴하면서 저굴하면서 발을 네 번 시킬 때 이때 전거비 인대가 감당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네 번 염좌가 일어나게 되는데, 예, 네 번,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 번 염좌가 일어난 이유가 꽤 많아요. 예, 이게 근육량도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 지지하는 인대도 달라요. 이게, 예, 바깥쪽은 세 개인데 안쪽은 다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네 번 외번각이 다르고 뭐 이 다 있지만, 음, 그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저 손상이 일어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 거골을 잡, 잡으려고, 예, 거골이 에이티 전방경사 되는 것을 잡으려고 하다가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수술을 받잖아요. 수술을 받고 난 다음에는, 예, 이 비골이 거골이 앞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비골도 앞쪽으로 좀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있었던 위치가 아니라 약간 앞쪽으로 전방경사된 상태에서, 예, 이제 그 발목 손상이 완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항상 앞쪽으로 기울 준비가 돼 있는 거지. 그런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한번 발목을 다친 사람은 반복적으로 발목을 다치는 거고, 발목을 다칠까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넣어서 뭐 뛴다든가 뭐 달릴 때 발목 손상이 일어날 것을 염두에 두고, 예, 그 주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트라우마가 또 생기는 겁니다. 제이의 병변이 생기는 거죠. 단순히 염좌, 인대가 늘어나는, 인대가 늘어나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트라우마까지 같이 생긴다는 것도 함께, 예, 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